앞으로도 유익한 주식 정보를 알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누르신 후 종 모양을 눌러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의 성투를 돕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오늘까지 조정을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살짝 조정을 줬다. 이천육백까지는 열어둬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거는 이제 우리가 어, 시장을 볼 때 항상 중요한 게 top-down이라고 그랬어요. 시장 보고 그 다음에 종목 보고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 많이 드렸죠. 그 이유는 이제 종목을 보면 시장을 안 보면 내 종목만 이상한 것 같거든요. 내 종목만 빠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항상 숲을 보고 나무를 봐야지 나무를 보고 숲 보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시장을 보고 그 다음 시장 상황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종목을 봐야지, 그렇지 않으면 오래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시장 보는 눈을 많이 키우면 됩니다. 시장을 볼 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위쪽이죠. 여기서 꺾이는 자리예요. 주가라는 건 조정이 있고 그 조정이 있으면 이제 주가의 반응이에요. 이게 이제 되돌림 구간이라고 흔히들 얘기하는데 이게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흔히들 얘기해요. 그래서 이게 주가를 돌릴 때 어디에서 돌리냐라는 것들이죠. 요 저점에서 고점을 딱 찍어 놓고 우리가 한번 보는 거예요. 자, 고점에서 저점을 어, 종가 자동 연결 시켜 놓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딱 일자 상승했던 자리를 딱 이렇게 보면 여기 보면 이제 피벗이라 그래요. 되돌림 구간이라고 하거든요. 고점, 그 다음에 여기 이사 라인, 그 다음에 여기 삼십팔, 그럼 오십, 육십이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그래서 어, 이 돌리는 과정이 이십사 쪽, 그 다음에 삼십팔 라인, 오십 여기까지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밀려요. 저점 대비 고점 대비 중간값까지는 밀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시장이 강하다 그러면 여기 이사 라인에서 반등이 들어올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러면 상승은 길고 조정은 짧은 라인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면 추세가 강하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제 삼십팔까지 나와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까지는 센 조정이에요. 그 센 조정이라고 하면 위쪽으로 강하게 추세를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오십 퍼센트까지 내려왔다, 오십 라인까지 왔다 그러면 조정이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 강도로 볼 때는 시장 흐름을 볼 때 되돌림 구간이 어디냐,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천육백 라인을 말씀드린 게 여기서 되돌림이 강하다라고 하는 건 시장을 위쪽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 돌릴 확률이 많이 있고요. 요걸 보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흐름 보는 거예요. 이 고점에서 음봉이 많죠. 이 고점에서 음봉들이 많죠. 여기 고점에서 음봉들이 많죠. 지금 어때? 양봉들이 많죠. 매수세가 있다는 얘기예요. 어, 주가는 빠지더라도 매수세가 있구나라고 우리 예측을 하는 거. 봉 에너지가 빨간 게 많죠. 그러니까 여기는 매수 쪽으로 누군가가 어, 가격 메리트가 있으면 들어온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어, 아래보다는 위쪽으로 어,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거예요. 이게 조정을 즐기자라는 거예요. 아니었으면 저거 음봉으로 길게 나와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겠지만 어, 제가 이제 키 맞추기 장세라고 얘기했어요. 그동안 못 갔던 종목들이 반등이 들어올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반등이 들어와서 화학주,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관련주들, 그 다음에 정유주들 이런 거 반등 들어왔잖아요. 근데 지금 봐봐. 어떤 상황이 있는지를 딱 기억해야 돼요. 오늘 보니까 이차전지 밀렸죠. 제가 밀렸죠. 키 맞추기 하다가 밀린다라고 얘기했죠. 오늘 밀렸죠. 에코프로 비엠. 이건 이제 뭐냐면 이제 기술적 반등이 일어났다, 키 맞추기 일어났다 정확히 알 수 있었던 거예요. 바닥에서 올라갔을 때 어 이제 이 시장이 강하다, 추세를 만들었다 그러면 이런 소외주들이 많이 움직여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키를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밀려요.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나오냐? 이제 레벨단에서는 이제 주도주가 나와요. 그게 이제 순환매라고 하는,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거죠. 어, 기존에 이제 많이 밀렸던 종목들이 철강 관련주도 많이 올랐고, 그죠? 석유화학, 뭐 이쪽에 예, 그동안 많이 밀렸었잖아요. 근데 이차전지? 근데 오늘 이차전지 또 밀리잖아요. 이게 업황이죠. 그 다음에 기술적 반등이 들어왔을 때, 키를 맞췄을 때, 근데 주도주가 있어요. 그 애들이 가야 이제 시장을 한 번 더 레벨업이 돼요. 어, bottom-up이 세게 된다는 거죠. 그게 이제 지금 라인이에요. 그 지금 라인에는 주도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을 레벨업 시킬 때 주도주가 나오는 상황들을 우리가 이제 수급 현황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수급 현황, 그 다음에 업종의 사이클을 딱 보면 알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주식을 오래 하다 보면 어, 이렇게 돌아가는 거구나 느낄 때가 많이 있거든요. 이게 이제 사이클론이라 그래요. 제가 많이 하는 수요와 공급, 그 다음에 가격의 스토리, 스토리를 기억하는 거죠. 이래서 이제 돌아간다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이거는 이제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사람의 로직이 들어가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근데 봐봐요. 석유, 화학, 철강, 배터리는 밀렸지만 엔터는 봐봐요. 엔터 제이와이피. 예, 엔터는 올랐죠. 조정이 없죠. 거의 짧죠. 엔터, 와이지 엔터. 제가 말, 말, 말씀을 드렸죠. 어, 이 엔터 관련주는 올해 좋다. 어, 예, 봤죠. 그죠? 조정은 짧고 상승은 길어요. 이게 이제 주도주라는 거예요. 걔가 다른 거예요. 업종이 살아있다는 거야. 근데 이차전지는 가다가 밀리잖아요. 철강도 밀리고 화학도 밀렸죠. 얘는 어, 업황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가격 메리트에서 반대 매수가 들어온 거죠. 어, 키 맞추기 돌, 이, 들어온 거예요. 근데 얘들은 꾸준하게 가잖아요. 이게 이제 주도주의 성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뭐 이번 주 주도주는 말씀드렸죠. 어, 삼성전자. 이월 달에는 삼성전자 보자라고 말씀드렸고요. 어, 머리 위에 있어요. 이거 아름다운 조정이에요. 그죠? 삼성전자 말씀드렸고, 그다음 네이버, 카카오. 어, 네이버 잘 버티고 있죠. 예, 네이버. 그죠? 예, 이어 봐봐요. 어, 상승을 길고 조정을 짧고 상승이 다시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카카오 이 플랫폼을 계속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유리기판, 유리기판 말씀, 삼성전기, 예, 삼성전기, 카카오도 저도 바점 잡았고요. 삼성전기, 에스케이씨, 예, 그 엘지이노텍.
이노텍. 그 다음에 코스닥 뭐 여러 종목들이 있겠죠. 근데 이쪽으로 우리가 포인트를 잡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게 주도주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 유통 관련주들, 식품 관련주들, 어, 엔터 관련주들, 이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근데 조선 쪽은 따라가면 안 돼요. 예. 조선, 방산, 그 다음에 전력기기 계통들, 그동안 주도주였던 애들은 어, 삼월에 바뀔 수가 있으니까 여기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붙어야 된다라는 것도 말씀드리고요. 어제 제가 유틸리티 관련주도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한국전력, 어, 한국전력. 어, 오늘 많이 움직였어요. 이거는 이제 멤버십 회원들에게 이제 종목을 말씀을 드렸던 거죠. 한국가스공사, 예, 가스공사도 말씀드렸고요. 어, 오늘 강하게 움직였죠. 유틸리티 쪽도 봐야 돼요. 예, 순환매에 돌고요. 그 다음에 식품 관련주, 예, 뭐 우양, 예, 이런 거 식품 관련주죠. 어, 대상, 음, 대상, 그 다음에 씨제이 제일제당, 어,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씨제이 제일제당, 이런 것들도 이제 바닥에서 움직여요. 오뚜기 농심, 농심, 예, 오뚜기, 이런 것들, 바닥에 있는 것도 레벨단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으로 우리가 컨택을 하고, 통신 관련주, 에스케이텔레콤, 그죠? 에스케이텔레콤, 그 다음에 케이티, 자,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예, 이번 주 잘 봐야 돼요. 예, 이런 종목들은 사놓고 이렇게 시간을 주면 올 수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체크포인트를 가져가는 건 어떨까, 이렇게 아이디어를 드려요. 이런 쪽으로 잘 컨택하시면 되고요. 시장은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변동성이 있어요. 오늘 뭐 빠졌다고 해서 놀라지 말고요. 내일 또 급반등이 들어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고민하는 게, 어, 갑자기 급, 급등이 들어온 거예요. 이게 사면 같은 거 봐봐요. 요즘 시장이 이렇게 움직여요. 며칠 동안 계속 롤링하다가요, 갑자기 급등을 해버리거든요. 요런 게 이제 세력주라고 흔히들 얘기하거든요. 어, 이런 것들 이렇게 움직여요. 이십 퍼센트 내내 빠지다가 갑자기 이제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가 버리는 거죠. 이런 게 이제 시장에 바뀐 현상이다. 이렇게 해서 변동성이 세다는 거를 기억하고 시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장 왔다 갔다 하지 마세요. 종목 샀다 팔았다 하지 말고 가지고 있는 종목 튀어 올라오면 매도하면 돼요. 그만큼 시장이 아래보다는 위쪽으로 틀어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그런 걸 아이디어를 두고 시장을 바라보는 게 긍정적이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메시지는 매일같이 이렇게 투톱 전략으로 올려드려요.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방향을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 에너지 드릴게요. 결계골 팍팍 감사합니다.